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방주의 간사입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계획들을 발견해 나가는 풍성한 삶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신 땅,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게 됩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는 정탐꾼들이 파견을 받은 곳이자 정탐 후 보고를 한 곳입니다. 가데스에서의 보고는 모두 아시다시피 10명의 정탐꾼과 2명의 정탐꾼의 보고로 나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는 객관적인 사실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26절에서 29절과 31절에서 33절에서 두 차례 긴 보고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보고는 가나안 땅에 대한 악평으로 마무리됩니다. 27절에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니라 당신이 우리에게 보낸 땅에 라고 말합니다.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신 땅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는 다른 정탐꾼의 보고와는 다릅니다. 갈렙의 말은 짧지만 확신에 차 있습니다. 무리 중에 온통 불신앙의 말들이 오가는 중에도 갈렙은 조용히 하게 하고 담대히 신앙의 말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10명의 정탐꾼은 불신앙의 결과로 가나안에 들어가길 두려워합니다. 이런 정탐꾼들의 보고는 더 중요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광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시내산에서 8개월 동안 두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 훈련의 결과 하나님의 이끄심의 결과가 나타나야 할 곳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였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는 애굽의 노예 생활과 약속의 땅의 자유로운 생활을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애굽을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기도 하지만 다시 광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길입니다. 불신앙은 광야로 돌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신앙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의 여정에서 불신앙과 신앙이 교차하는 가데스와 같은 곳이 있습니다. 가데스에서 주의할 것은 불신앙입니다. 가데스에서 불신앙과 신앙에 따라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가 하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각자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불신앙의 모습입니까? 신앙의 모습입니까? 특별히 코로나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냥 현재의 상황에 대해 악평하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불어 함께 기억했으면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정복 가능성만 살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공간으로 만들어갈 공간임을 염두에 두고 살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비하신 땅으로 가라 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닌 이 땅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곳이라 확신하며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땅인 가정, 직장, 학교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풍상 독자 여러분, 매일의 삶을 내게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열심으로 살아갑시다. 또한 신앙의 갈림길이 우리의 눈앞에 나타날 때 힘써 신앙의 길을, 순종의 길을 걸어가길 기도합니다.